로딩 부분이 왜 십자가로 바뀐 건가요? 네, 데스노트랑 콜라보 해가지고. 예, 이 컨셉 계속 밀고 갈 거예요. 뭐 제가 밀고자도 아니고.
그냥 고...
뭐요? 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잠잘 때 하고 낸내를 하는지 아니면 그냥 예, 예, 예.
예. 코자라고?
아니 뭐 드르렁 드르렁 자는 사람은 뭐 드자 뭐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래요? <laughs> 그러면 뭐 선지자는 선지 먹으면서 자는 사람입니까?
예.
샤하하. 저희 계정 인계했냐고요?
수수비
안 할라고. 그냥 최초로 그 인계 안 하고, 예, 그거 유튜브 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없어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왜 어째서 수위를?
본인 닮았어.
감사합니다. 아, 수위 변하지 마요. 아, 나이스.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냉 삼 승 이 무 일 패 하트하트 계열받네. 왜 나야? 오, 리퍼다.
아까 크리퍼 크리퍼인가요?
어이구.
바상
아, 이거 죽겠네. 어, 왜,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구핑 컷 컷 돌핑구는 버그컷 완전히 버그컷 쓰레기 딸빠기 버그컷.
어? 느키노처럼 점프해서 온 거야?
아니 뭐 안 부수고 왔나 보죠.
음, 바람기 깔려.
바람길을 깔려 있었으니까. 저장해드려요? 뭐 핵인지 한번 의심해보는 어, 그런 컨텐츠 컨텐츠?
아, 아니요, 아니, 괜찮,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핵 유저를 만났습니다 라고 할 뻔 해가지고 올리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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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대기망성형이기 때문에 살려주시면 게임 일 인분 만들어드림.
그러면은
살려만 주세요.
벌써 지금 인부님 인분 그냥.
어차피 화가 나가지고. 오!
야, 얘는 어디다 간 거야? 해독을 하나도 안 했는데? 용병?
닫아주세요. 그렇지!
속보 용병 해독 하나도 안 했음. 수고.
Thank you so much. 어, 개빠르다.
연결하려고 보니까 하나도 안 돼 있었음.
이거 이렇게 가면 되잖아. 어, 씨! 개무서워, 진짜로. 어?
오싱? 옛날에 만화 봤는데 오싱.
야, 에이오엠지 어디냐?
모름. 모르면 안 가야죠? 일 층으로? 근데 가버렸네.
오? 히히히!
뭐야.
귀여워, 귀여워. 그냥 볼때기를 아주 그냥 똑!
귀여워 귀여워. 바탕 쏠 때 귀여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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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럼, 그럼 보시고 그냥. 어. 슈퍼 탈까 저거? 어때? 뭔가 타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나한테 오를 것 같아. 나한테 온다.
슈퍼, 슈퍼 어딨냐? 나이스.
저 슈퍼도 못하는 바보한테 가세요. 왜 저한테 오세요?
에, 무슨 소리세요?
오라. 이걸 왜 맞음? 그 무슨 생각으로 쏘셨어요 혹시? 뭐, 뭐 빙다리 핫바지로 보셨나?
어, 그럼 제가 빙다리 핫바지란 말씀.
에?
에?
에? 바로 뒤로 가서 쏴버리기 자식아. 어?
그럼 바로 맞죠?
왜 그랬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시끄러워, 조용히 해. 후회해도. 어, 여기가 지하 감옥이다. 없어요. 여기서 무조건 살아야 돼! Yes, yes, nice.
Job done.
근데 왜 해독기 네 개임?
따따따따라다 따따따따라다 따라따따따따따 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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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빠.
르무스하게 피워주고요.
에? 어쩌다 마주친.
컷. 아, 여기 해독까지 돼버렸고요. 야!
야, 내 나한테 왔는데?
엥.
아! 감사합니다. 님한테 눈 돌아갔음?
아니, 나 샤먼 치료 왜 안 해주냐고, 얘. 아, 뭐. 오!
<laughs> 요게 게임이지. 요게 제오인격이지.
와, 리얼 키키. 인생 재밌게 하네. 어, 바로 고마워요.
이거 나 잘하면 해독 켄지 받을 것 같은데 이거?
못 본 거 아닐까? 뭐 눈이 어떻게 된 거 아닌가요, 그거는?
켄지의 큰 칼날바를 어떻게 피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내가 핑을 안 찍었나? 찍을, 찍을 걸 그랬나? 구출 받았으니까 됐다.
저기서 이렇게 요 안으로 들어가면 되잖아. 꺾어. 바로 닫아주고 이렇게 하면 안 맞, 안 맞을 수 있죠?
아까 그렇게 피하지 그래.
예.
아까 그렇게 피하지 그래.
바로 가서 공이 피해주고 아웃 받아가지고 여기 판자까지.
아까 그러지 그랬어.
어, 없네?
아까 네가 썼으니까 없지.
까비.
레전드드 빙구 레전드드.
몇 퍼임? 저 죽어요. 빨리 빨리 해독에 집중하셈.
아, 아무도 해독을 안 하고 있음. 수고 수고 수고. 아무도 해독 안 하고 있음. 수고 수고.
어? 어? 자, 여기서 꺾어야 돼 이렇게. 아, 야, 여기 벽이 벽이 있었다 야.
네, 지금 뭐 생명이 하나 꺾여 있네요. 네, 뭐 둘 사이에 벽이 존재하네요. 넘을 수 없는 뭐 사차원의 벽인가 뭔가가 존재하는 듯. 어, 혹시 내가 연결을 했는데 뭐 그쪽으로 간다거나 그런 불순한 행동을 하나요?
아웨. 아, 전송하지마, 전송하지마.
음, 전송, 아, 전송하는 척 하는 척. 끊기 유도 유도.
잠깐만, 근데 이거 두 분이서 같이 살려고 저를 풀 케어 해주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킹 쩔 수 없이? 이거 용병님이랑 샤머님이랑 같이 와가지고 한번 짝짝꿍을 해봅시다.
아, 두 번째 구출이구나 생각해보니까.
예, 제 목소리 들리시죠 여러분들? 예, 좋아요. 그거야. 예, exactly.
아, 뭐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제 알 바 아닙니다. 전 해독이나 하죠.
자, 여섯 시 있는 분이 저를 살리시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무비무비 댄스 추셔야 됩니다.
어?
어, 뭐야?
야, 공일에 바상까지 맞았는데요?
용병님! 용병님!
레전드!
아니.
레전 레전드 드드드. <laughs> 죽어라 돌핑구. 아까 날 보고 웃더니만 너는 벌 받은 거다 임마야. 돌핑구 컷, 돌핑구 컷, 돌핑구 컷, 컷, 컷. 어? 돌핑구는 망했다. 핑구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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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이거 바상만 피한다면은?
어, 평타야, 평타야.
에휴, 설마 나한테 오니?
용병 쓰러지는 걸 대기 중?
아, 그럼 판자 쪽으로 가서 판자를 넘으면서 뭐 아들을 터트 해도에 집중하래요.
어, 뭐 그래야 될 듯?
근데 어, 이거 딱 아들 타이밍에 딱 잘 맞췄네.
하래, 하래, 어. 아, 아들을 쓰버렸어요. 어. 근데 아직 몰라. 저분이 지통으로 달려가면 돼. 이 공간감 못 이고 왜 달리기 안 되냐고.
좀 개 열심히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좀 조심해. 수메리 난다리?
아니야, 심장이 안 뛰는데요? 이러면 잘하면 거기로 갔어?
짜자잔. 어야!
안 보여요. 어딨어요?
옆에 있어요.
어.
뭐야? 저 키 작아요.
이거 워터원이라서 안 맞았다.
수고.
와, 개유리한.
님들 사기캐 하실? 어디 계세요? 위에 계시네?
아니, 내가 하면 맞지. 주인 따라가잖아, 캐릭터도. 차 타라, 차 타라, 차 타라.
수고 수고 망거리고!
타냐? 탔다! <laughs> 아, 안 탔어, 안 탔음, 안 탔음.
와이씨! 못 탔어?
어, 안 탔음.
야, 이거 꺼놨지? 센스 있는 샤머나.
아니, 없어요.
아유.
알짤딱깔센 알지? 아.
저 문 얼마나 열려심?
어,
문 안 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예, 용병은 여기로 왔어요. 다시 여기로.
어, 감시자 목표 전환인 줄 알았는데 나한테 있음 알고 보니
계곡 어딘데?
그거임.
성벽? 어, 미끄럼틀?
미끄럼틀
야, 그럼 거기서 가면 되겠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빨리, 빨리. 정면으로 달려.
아, 데모 팔 퍼래.
정면으로 달려.
어, 정말 달려야겠다.
어, 내가 내가 뒤 봐줄게.
아닌가? 아, 이십 초 지났나? 이거 차라리 이걸 타는 게 낫지도.
그럴지도? 칼라바람 맞아도 돼?
아유, 양양양양양양양양.
괜찮으세요?
음!
어, 못 탔다, 못 탔다. 개꿀, 개꿀. 칼라바람 뿌리고 감.
어, 어, 샤먼 거의 다 팔십 열었음. 구십 퍼래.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나갈 수 있겠는데 잘하면?
잠깐만, 텔만 아니면 됨.
저 포탈, 포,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아홉 시도 아껴도 텔 탈 수도 있으니까.
왜?
그것 때문에 지나 혹시? 아, 어차피 아홉 시가 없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아, 말리면 끝났습니다. 그러고.
아하. 나이스.
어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진짜 최고의 선배.
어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바로 나가주기. 아유, 아슬아슬했네요. 겨우 질 뻔했네. 질 뻔했어. 어.
이렇게 어떻게든 이기면 되니까. 어.
아유, 질 뻔했네요.
뭐요?
아슬아슬하게 한 끗 차이로 왔네.
아유, 한 판 한 판 이기기 개 힘드네.
최초를 얘가 왜 가져가냐고.
아,
어휴, 억울해 못 산다 내는.
구, 구출 네 번, 네, 네 번 했잖아. 어.
억울해 못 산다, 못 살아 내가.
진짜 이거 달빛강이 다 했다.
롤코가 다 했다.
이런 판이 엉두나라의 정체성인 듯. 저희도 좀 편하게 쉽게 이기고 싶습니다. 예.